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돌싱글즈 전다빈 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 텐데, 이 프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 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 재밌는 장면도 이분을 통해서 연출이 되기도 하고, 이제 몇 가지 좀 분석을 해보자면, 나는 이혼하니까 자유롭다, 어, 묵은 체증이 사라졌다, 뭐 이렇게 스스로를 이제 표현하더라고요. 이혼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은 이제 표현력이 좋고 직진한다, 빠꾸 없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제 멋있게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은 이제 유쾌한 사람을 좋아한다. 그리고 이제 그런 주제가 나왔어요. 이혼하고 다 괜찮았냐 라고 했을 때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이혼하고 이제 행복을 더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을 때, 예, 아, 난 행복해요 라고 딱 그 다른 사람의 말이 끊어지면서 자신의 이제 행복을 얘기를 하죠. 이제 또 다른 분이 삶의 만족도랑 행복은 있는데 그 당시에는 좀 힘들었다, 아, 라고 얘기를 하죠. 어, 힘든 거 위주로. 그래서 자기와 좀 비슷한 대화가 잘 통했던 한정민 씨가 자기는 일 년 동안 생활이 안 됐다고 하니까 굉장히 놀라면서 아 진짜? 라고, 자신이 이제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이다 라는 거를 좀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음, 이제 술에 의존도도 있었고 이제 잠도 별로 못 잤고 이제 너무너무 힘들었다. 그래서 다들 힘들었다라는 얘기를 공유하고 있을 때 이제 나는 한 달 정도만 힘들었던 것 같다라고 하면서 자신은 이제 힘들지 않았다라는 쪽으로 이제 더 얘기를 하죠. 전 남편하고 보낸 시간이 속상한 건 맞지만 이제 인생을 부정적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고 자기 인생이 아까웠다. 그래서 자기가 불쌍해지는 것 같아서 정신승리를 한 거다라고 마무리를 짓는데, 이 얘기의 흐름을 잘 보면 다빈 씨는 온전히 고통을 마주하고 해소하지는 못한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는 의심이 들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물론 이제 다빈 씨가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고 자기가 얘기하고 싶을 때 바로 지르는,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는 그런 면을 갖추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된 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자기의 행복을 굉장히 과시하듯이 직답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 무언가 어떤 상황에서 그 상황의 템포와 맞지 않는, 이 사람의 원래 템포보다 빠른 직답이 나올 때는 그건 이 사람의 갑옷이야. 이 사람의 실제 내면이 아닐 가능성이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가 행복하다는 것을 과시하고 그것을 갑옷으로 입고 있다면 그 갑옷 안에는 굉장히 불행한 어떤 게 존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삶이 불행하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내면에 아, 나는 혹시 불행한 게 아닌가라는 불안이 있고 그것을 행복이라는, 나는 행복해라는 갑옷으로 그냥 뒤집어 쓴 거죠. 그러면 그 불행을 제대로 마주하지 않고 뭔가 응어리로 남아있는 상황일 가능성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힘들었고 그런 상황을 이제는 좀 시간이 지나서 한편으로는 좀 덤덤히, 아니면 아 그랬지, 그래도 지금은 이제 그때 또 낫지, 이겨냈지, 뭔가 그 자신을 조금 그나마 객관적으로 얘기하는 상황이라면, 다빈 씨는 그런 힘든 것에 대해서 부정하기 바쁘죠. 직답으로 부정해. 나는 힘들지 않았어. 거의 힘들지 않았어. 내가 힘들었다는 걸 인정하고 그러는 게 두려운 게 직답인 거예요. 근데 얘기를 하다가 아 그래, 내가 정신승리한 거지, 이렇게 나도 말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내가 너무 스스로가 정신승리한 거지, 좀 행복이라는 것을 자꾸 합리화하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지라는 거를 말을 하다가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에 정신승리한 거다라고 마무리를 짓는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다빈 씨의 단점이냐? 그건 아니죠. 자기가 뭐 무너지거나 그러지 않고 스스로 일으키고 무언가를 해내려고 애쓴 사람이고 그 와중에서 뭔가를 해냈겠죠. 뭐 제가 이 사람 인생을 잘 모르지만 열심히 산 사람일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게 다만 좀 안, 안타까운 부분이 그거죠. 이게 그 저 풀리지 않은 채로 가슴에 남아 있을까봐 어, 그러다 보면 그게 어떤 특정한 순간에 불쑥불쑥 나오면서 스스로를 괴롭힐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초반에 이 두 분이 굉장히 이제 케미가 잘 맞으면서 거의 연인이 되는 것처럼 이제 진행이 된단 말이죠. 어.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저 다빈 씨라는 분은 한정민 씨에게 마음이 있구나, 안 되겠다, 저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고 싶은 생각 자체가 없어졌을 가능성도 있는 거고, 실제로 그랬다는 게 아니라 어. 실제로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은 아닌데 좀 편견을 가지기가 쉬운 스타일인 건 맞죠. 어. 왜냐면 다빈 씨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직선적이고 좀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술성, 어떻게 보면 예술성도 굉장히 풍부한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어, 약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남자분들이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어쨌건 뭐 그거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 안 다가오면 뭐 그 사람들 선택이니까 그건 뭐 중요한 게 아닌데, 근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남사친이 많다, 나는 두루두루 만난다, 남사친의 스티커도 많이 찍는다, 이제 이런 말을 한단 말이죠. 그거를 근데 좀 강조해서 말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소유욕이 굉장히 강한 <laughs> 정민 씨 같은 경우에는 다시 초기화됐다 라고 하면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다니죠. 어. 그러니까 이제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정민 씨는 자기의 이런 감정이나 이런 거를 알아주는 사람을 찾고 있는, 그게 이제 동성이든 이성이든 이제 그런 좀 욕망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정민 씨가 한 번 더 그걸 언급을 합니다. 어. 연애를 하려고 해봤는데 다 남사친이 있어서 안 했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죠. 그래서 처음부터 자기는 남자, 남사친은 안 된다. 어, 그것만 아니면 신, 다 괜찮다. 실제로 다 괜찮지는 않겠지. 다 괜찮을 수는 없지. 근데 어쨌건 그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겠죠. 음. 그래서 연락도 좀 가능하면 바로바로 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다빈 씨가 아, 난 저건 힘든데 그러면서 이제 나는 주변 사람 인연 다 못 끊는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정리가 됐습니다. <laughs> 정민 씨가 다빈 씨에 대한 마음을 완전히 접었어요. 정민 씨는 스스로 아는 거죠. 자기의 소유욕을 알고. 어떻게 보면 정민 씨가 삶을 살아가는 자세에 대한 선택인데, 소유욕을 내려놓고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사람을 만나면서 자기와 더 잘 맞는 사람을 만나는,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가능성, 더 다양한 사람을 만나면서 자기도 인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을 수 있는 선택이 있고, 내가 소유욕을 스스로가 인정하고 그걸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것을 받아줄, 어떻게 보면 파이 자체는 작아지지만 내가 그것을 바꾸지 않고 다른 부분에서 노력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그쪽의 선택이 있을 수 있겠죠. 정민 씨는 후자의 선택을 한 거죠. 음, 어쨌건 그래서 이제 다빈 씨는 정민 씨 마음에서 이제 더 이상 없게 됐습니다. 어. 근데 이제 다음날 네 커플 총 여덟 명이 출연을 했는데 그 중에서 딱 네 명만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쌍만. 그래서 다빈 씨가 먼저 묻습니다. 나랑 데이트할래? 어. 나?
라고 물어보죠. 정민 씨가 대답 안 해요. 그리고 말을 돌려버립니다. 다른 사람한테 가서 지금 몇 시야? 라고 물으면서 한번 이제 다빈 씨의 마음이 상처를 받았어요. 어. 다빈 씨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친구같이 되면서 뭔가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겠죠. 근데 실은 다빈 씨가 정민 씨를 보는 그 마음은 호감이었죠. 뭔가 사랑은 아니죠. 지금 이게 뭐 사박 오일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마음, 감정은 기본적으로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변하고 싶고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변하는, 내가 저 사람에게 끌리고 저 사람이 나에게 끌리게 하고 싶은 이제 그런 마음이잖아요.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사랑의 단계는 아닌데 호감의 단계인데, 그 호감의 단계에서 너무 그 표현이 많아, 많다 보니까 스스로도 이제 완전히 선택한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했을지도 모르죠. 어. 여기에서 그 남사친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해보면, 다빈 씨가 남사친이 많은 건 물론 뭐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다빈 씨는 나는 뒤로 딴짓하는 사람이 아니야 라는 걸 어필하려고 했던 걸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냥 쿨하게 그냥 인간으로서 사람을 대하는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는 어필을 했을 거고, 또 하나는 다빈 씨가 약간 동성들 사이에서 조금 좋은 인상을 못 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음, 약간 좀 직선적이고, 그리고 뭔가 이런 섬세한 배려 같은 거는 부족한, 음. 근데 의리는 있는 뭐 이제 그런 캐릭터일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남자들 사이에서 더 그런 성향이 잘 맞을 수 있죠. 디테일한 거 굳이 신경 안 쓰고 쿨하게 만날 수 있는 이제 그런 관계를 조금 더 선호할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혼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정말 인간적인 지원을 해준, 지지를 해줬던 그런 친구들이 또 남자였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들에 대한 신뢰가 오랫동안 쌓였고, 당연히 이제 그 친구들을 버릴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빈 씨가 외로움 자체가 많은 사람이잖아요. 자기 갑옷도 단단하게 입은 사람이고, 항상 밝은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주려고 애쓰는 사람이고, 물론 그게 항상 뭐 된다는 건 아니지만 스스로 그렇게 애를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남사친들과의 관계에서 그런 에너지를 좀 얻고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남사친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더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있죠. 어. 그러다가 이제 다른 분이 눈에 들어와요. 어, 그래서 이제 유현철님에 대해서 또 좀 더 호감이 생깁니다. 어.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같이 데이트도 갔다 오고 이제 그런 옆자리에 앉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가 그 아이가 있다는 현철님의 그런 말, 굉장히 진중한 말을 하거든요. 그 아이에 대한 사랑을 쭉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할 때 자기도 이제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이제 그 슬픔을 공유해 준 사람인 거죠. 음, 그 아기에게 눈물을 흘리면서 들은. 음, 직업이 내는 게 중요하지 않고 아이 유무를 바-, 밝혔을 때 이 사람이 다르다. 뭔가 그 사람의 진심, 그 삶과 마음, 그 아이가 전부인 그런 마음에 굉장히 공감을 한 거죠.
어쩌면 지금 공개는 안 됐지만 다빈 씨는 육아의 경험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뭔가 아이를 키워봤기 때문에 저렇게 아이에 대한 그렇게 육아를 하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저런 마음은 진심이 아니고서는 그 관계 저런 말이 나오지 않는구나를 알 수 있었지. 그러니까 머리로는 육아를 해보지 않아도 알지만 스스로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저런 게 더 와닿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현철님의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사랑이라는 감정이 이런 발전을 보면 처음에 호감에서 사랑으로 빠지는 과정은 그 사람이 안쓰러워 보일 때 사랑의 감정으로 점점 변하고 커져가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내가 그 사람을 생각했을 때 마냥 좋아. 이것도 물론 좋죠. 이런 사랑도 있지. 근데 마냥 좋다가 어느 순간 그 사람을 봤을 때 안쓰러운 거야. 가슴이 아파. 그 사람이 별로 불쌍하지도 않아. 나보다 훨씬 잘난 인간이야. 근데 뭔가 그 가슴 아플 때 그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큰 사랑 혹은 더 깊은 사랑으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인 경우를 저는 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지금 다빈 씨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처음에 정민 씨를 향한 건 호감, 근데 현철 씨를 향한 이 마음이 조금 더 사랑하는 마음에 가까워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니까 정민 씨한테 데이트할래? 했다가 까인 거는 물론 상처가 되지. 좀 그렇지만 만약 여기서 현철 씨한테 이제 또 상처를 받으면 그거는 더 큰 상처가 되죠. 어느 정도 지금 사랑의 감정에 가까운 마음이 시작된 상황이란 말이에요. 물론 이게 굉장히 짧은 날짜고 여기서 무슨 사랑이 시작되느냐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어, 뭐 굉장히 짧은 시간이니까. 근데 이 감정은 어쨌건 사랑의 감정에 가까운 어떠한 감정의 출발선상으로 보인다 <laughs> 라는 거죠. 근데 내가 지금 저 사람을 좋아하게 됐어요. 여기 지금 유현철 씨를 좋아하게 됐어. 그 사람에게 새로운 면을 발견하면서 빠지게 됐어요. 근데 이 아이에 대한 것, 삶의 자세 이런 건 변하지 않거든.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좋아한다고 한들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아. 그래서 그 마음을 기준으로 빠지는 건 굉장히 깊은 사랑이 되는 거죠. 어쨌건 이제 얘기를 하고 하죠. 혜진님한테. 근데 혜진님도 현철 씨한테 약간 고백 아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는 당신이 나한테 왜 데이트하자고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좀 안타까웠다. 나는 당신이요. 이 얘기를 하는데 실은 이 얘기를 밖에서 듣고 있었어요. 어, 이게 변혜진님인데 마음이 가게 됐대. 현철 씨는 좀 약간 당황하죠. 어차피 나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려다가 아 근데 또 그건 아니니까 그냥 약간 좀 어버버 하고 있는데 근데 다빈 씨가 이거 얘기를 듣고 있었던 거예요. 밖에서. 아니 왜냐면 뭐 일부러 엿들은 건 아니고 이제 같은 공간이니까 이 주방이랑 여기가 저런 가운데 이제 커튼 같은 걸로 돼 있으니까 당연히 들리죠. 데이트 안 나간 네 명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네 하면서 저 말을 이제 끊죠. 어. 여기서 재밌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 저 변혜진님하고 그 경쟁자로서의 마음이 계속 겹치게 돼버린 상황이 돼버린 거죠. 둘이서 같이 한정민 씨를 좋아했다가 지금은 이제 현철 씨를 좋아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돼서 좀 기분도 조금 상했을 수 있고, 아 이게 왜 상황이 이렇게 꼬이나 싶기도 하고, 근데 저 말을 듣고 그냥 순간적으로 불쾌하기도 했을 거고, 음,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음. 그런데 그날 밤에, 그러니까 다빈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을 표현하기 시작한 상황인데, 그때 현철님은 소라 씨라는 다른 분에게 얘기를 하자고 따로 불러내요. 그때 다빈 씨의 마음이 또 한 번 무너집니다. 어, 어, 혜진 씨의 마음도 좀 무너졌겠죠. 그리고 그 다음날 혼자 앉아서 이제 눈물을 흘리는데, 많은 분들이 이 장면을 좀 비난 아닌 비난을 하더라고요. 어, 이제 이런 뭐 예능에 나와서 어떻게 뭐 저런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막 혼자 그러냐. 근데 이거는 다빈 씨의 성향과 살아온 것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부분은 있다고 봐요. 어, 이게 스트레스 받아, 난 힘든 것 같아. 그러면서 이제 혜진님이 와서 안아주고 이제 도닥여주죠. 음. 혜진님은 그 교류 분석이라는 그 성향으로 봤을 때 그 순종적인 아이 자아와 어머니 자아 두 가지가 굉장히 강한 타입이죠. 나중에 이제 혜진님을 분석할 때 좀 얘기를 더 해드릴게요. 교류 분석으로 분석을 하면 다빈님 같은 경우에는 좀 자유로운 아이 자아가 강한 사람이죠. 어, 어쨌건 그래서 이제 눈물을 막 흘리다가 옥죄오는 느낌이야. 올가미 같아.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안 사랑하고 싶어. 근데 여기서 이제 자막에 드러나지 않은 게 이럴 때마다 안 사랑하고 싶어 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안 사랑하고 싶어, 이게 주제가 아니고 뭔가 옥죄오는 느낌, 이게 너무 괴롭다, 이것 때문에 나는 스트레스 받는다거든요. 그러면 이 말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볼 필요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안 사랑하고 싶어. 근데 나는 사랑, 나를 사랑해주기만 하면 돼 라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인터뷰 같은 거에서 그게 이제 사람들은 상충한다고 조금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게 뭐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잘했다는 건 아닌데, 근데 실은 여기서 안 사랑하고 싶어가 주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 사람 마음속에는 올가미 같은 게 있어서 나는 이런 게 다가올 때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안 사랑하고 싶어. 그러면 이 사람은 원래 나는 사랑해야 되는 사람이고 사랑하고 싶고 누군가를 만나서 그걸 하고 싶은 사람인데 이 올가미 같은 것 때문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어거든요. 그러니까 실은 이 사람의 마음 자체는 일관돼 있지. 근데 문제는 저 올가미라는 게 뭐냐는 거죠. 계속 이 사람을 옥죄오고 있는 그거를 스스로도 발견해야 되고 저거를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이 다빈 씨랑 만나야겠죠. 그러니까 저 올가미는 계속해서 이 사람이 벗어나려고 하는데 벗어나지 못하는 어떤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만 사랑이 힘들다. 왜 이렇게 나만 사랑이 힘든가? 내가 바라는 게 많은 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이 더 많은, 많은 것을 바라는 저런 사람들은 잘만 만나고 행복한데 나는 이렇게 욕심도 크지 않고 많은 것을 헌신하면서 그렇게 살았고 그랬는데 왜 나한테만 이렇게 힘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올가미라는 표현이랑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거는 그 딱 좌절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는 사랑에 관해서 좌절을 겪은 거예요. 상처보다는 좌절에 가까운 감정이에요. 상처는 한 번에 쾅 받은 거예요. 좌절은 계속 그거를 작게 작게 계속 상처를 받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작게 작게 계속 내가 무언가를 시도했는데 안 된 거를 꾸준히 겪어온 거예요. 계속해서 시도를 했다가 안 된 게 꾸준히 겪어왔기 때문에 그런 실패나 그런 게 두려워.
너무 내 마음속엔 좌절이 강하니까. 그래서 갑옷을 입고 있고, 그리고 무언가를 그냥 쿨하고 가볍게 하고 싶어. 그렇게 보이고 싶어. 나는 그런 사람이고 싶어. 근데 실제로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닌 거죠. 어. 그런데 그래서 쿨하고 이런 갑옷을 입으니 뭔가 사랑을 할 때도 나에게 쿨함을 사람들은 기대해. 그러다 보니까 나는 더 자주 좌절을 겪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물론 다빈 씨가 쿨하고 유쾌한 면이 있지만 다빈 씨가 원하는 건 그냥 단순히 쿨하기만 한 관계는 아니거든요. 뭔가 정말로 지지받고 나를 이해해주고 그리고 나도 그 사람 위해서 헌신하는 이제 그런 관계를 원하는데, 다빈 씨의 태도나 다빈 씨의 모습을 보면 그런 사람보다는 그냥 쿨하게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더 대시를 많이 하고 그런 사람들이 연기를 해서 다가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좌절을 겪었겠죠. 그래서 어느 순간 다빈 씨가 인간에 대한 좀 깨달음이나 통찰을 조금씩 얻겠죠. 나이가 들면서. 그러면서 깨달은 거죠. 진짜로 자기가 바라는, 원하는 그런 나의 내면을 들여다봐주거나 혹은 이해해주고 내가 헌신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은 나를 바라봐주지 않는구나를 깨달은 거야. 그래서 자꾸 좌절이 계속되는 거죠. 그게 지금 다빈 씨가 느끼는 저 올가미 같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상처 주기 쉬운, 나에게 좌절을 주기 쉬운 사람에게 끌릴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이게 딜레마지. 그러니까 갈구하는 게 싫다. 남사친도 많고 주변에 인기도 많은데 진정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나는 계속해서 애써야 되고, 그리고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 그게 갈구, 갈망이잖아요. 뭔가 이루어지기 힘든 것, 이루어지지 않는 것. 그래서 뭔가 나는 계속 좌절해 왔다는 것에 대한 고통이 존재하는 거예요. 사랑해주세요 하는 건 싫어. 어. 근데 이제 뭔가 사랑해주세요, 뭔가 그런 게 싫고 뭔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자연스럽게 서로서로를 알아가고 그렇게 생각해서 여기를 왔는데, 여기 와서 뭔가 사랑해주세요 하고 경쟁해서 이겨야 되는 그런 거라는 걸 깨달은 거죠. 나는 그냥 편하게 사람들 만나면서 이렇게 친해지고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거죠. 내가 바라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있고 그 안에서 나는 저 사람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경쟁해야 되고 어필해야 되고 그게 싫은 거지. 왜냐면 그거는 좌절이랑 마음속의 좌절이랑 연결돼 있는 행동이거든. 그리고 나의 갑옷을 또 뚫고 그 가-, 좌절을 마주하고 그 좌절에 연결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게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제 외롭다 이제 얘기를 하죠. 어. 그래서 혜진님이 다 상처가 있으니까 극복하지 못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옆에 이제 여기 앉아 계신 소라님이 이 얼굴값 못하는 바보들아 하면서 어, 잘해보자라는 이제 얘기를 합니다. 소라님이 말이 그렇게 많은 분은 아닌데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가 가끔 이렇게 촌철살인의 말을 해요. 어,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이게 말에. 어, 나중에 이제 소라님을 다룰 때 또 얘기해보기로 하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라고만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단순한 해석일 수 있죠. 어, 기본적으로 감정의 기복이 심한 건 사실이에요. 어, 이게 좋은 것과 이렇게 고통스러운 게 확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지금 이 상황은 그 두 번에 걸쳐서 자기가 어쨌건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게 이제 과거의 좌절, 그리고 마주하기 싫어서 행복, 나는 행복해라는 갑옷으로 둘러싸서 그 안에서 존재했던 고통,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그게 어떻게 떨치려고 해도 떨쳐지지 않는, 그건 뭐 결혼 이전부터 존재했을 거예요. 어, 뭔가 내가 바라는 사람은 내 주변에 없어. 나를 바라봐주지 않아. 내 주변에는 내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너무 가벼운 이제 그런 사람들밖에 없다라는 이제 그런 거에서 왔던 좌절감, 음, 그렇게 됐어 합니다. 근데 이제 다빈 씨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막 주변을 신경 쓰는 타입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여기서 뭐 그냥 바로 가장 언니라고 하면서 다른 분을 뽑거나 이제 이런 분, 분들이 있어서 약간 뭐랄까 동성들이 그렇게 좋아할 만한 타입은 아니죠. 그리고 굉장히 자기 주장이 강한 것 같지만 실제로 지금 여기서 제가 그런 걸 하나하나 캡처하진 않았는데 표정이나 이런 걸 보면 그 갑옷에 따르는 자기 주장은 순간적으로 해도 그거 이외에 다른 사람의 어떤 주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잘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굉장히 성격이 세고 막 그럴 것 같은 사람으로 보이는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정말로 싸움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그 자존심 때문에 막 싸우고 막 이랬을 수 있어도 어쨌건 관계가 한번 형성된 사람에게는 그렇게 막 싸우는 사람은 아니지 않을까. 그런데 그건 또 모르죠. 이제 살면서 여러 가지 좌절이나 겪고 이렇게 되면서 변하는 거니까 사람은. 음. 그러니까 그것도 밝음을 연기하고 있는 거의 일환이거든요. 이제 싸움이나 이런 게 싫고 누군가가 나를 버리는 게 되게 싫어요. 사람을 좋게 말하면 사람을 아끼는 거죠. 어. 그게 한편으로 외로움에서 나온 걸 수도 있겠지만 긍정적으로는 그게 이분의 이제 사회성으로. 근데 이제 사회성이나 이런 과정에서 좌절이나 이런 게 고통으로 남아있으니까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그래서 약간 초반에 이분하고 잘 만나려면 저런 부분을 좀 충분히 이해해주고 그 이 사람의 저런 내면의 그런 고통을 좀 마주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다빈 씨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완전히 헌신할 수 있는 진짜 자기가 바래왔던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서 스스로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되거나, 어, 그걸 완전히 다 잊고 그냥 그 현실에 빠지게 되는, 이제 그렇게 되거나 하면 정말로 너무너무 좋은, 음, 그런 인연이 생길 수도 있겠다 생각은 들어요. 어, 어, 굉장히 매력적인 면이 많은 분이잖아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분으로 또 이야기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